안녕하세요, 정선호입니다. 네, 여러분들 이거 보이시나요? 가끔 댓글에 여러분들이 이거를 개기름이라고 하시는데 개기름이 아니라 땀입니다. 땀! 주로 여름에 나타나요. 그 정도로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데도 땀이 막 쭈룩쭈룩 막 흐르고 막 정말 에어컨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단계에 이르렀거든요. 이렇게 무더운 여름에 더위를 싹 날려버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어요. 납량 특집! 그래서 지금 바로 거실에 있는 소파에 멍하니, 정말 뭔가 막 귀신에 막 홀린 듯한 그런 멍한 표정으로 가만히 앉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여사님이 나오기만을 기다릴 건데 땀봐 반응이 어떨지 지금 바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개기름 아니에요, 땀이에요.
뭐야? 지금 몇 시인데 이러고 있는 거야? 야, 야, 뭐 이러고 있는 거야? 응? 미쳤나봐, 이거 새벽에. 앉아? 뭐 이러는 거야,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응? 왜 그러는 거냐고? 응? 왜 그러냐고? 왜? 아, 지금 몇 시인데 이러고 있는 거냐고? 사람 말고 어떻게 하는 거야? 왜 귓구멍에다 말뚝 박았어? 아, 지금 몇 시요? 아, 지금 몇 시인데 이러고 있는 거야 도대체? 안 자냐고? 어머? 너 뭐 해놓은 건가? 이씨, 몰카라는 거 뭐 해놓은 거 이거?
빵!
야! 말을 해! 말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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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야! 자라고! 왜 불 켜놓고 이 시간에 안 자는 거냐고! 어머? 안 자냐고! 어머? 뭐 꿈꾼지? 왜 이러는 거야? 뭐 꿈꿨어? 응? 야! 미쳤나봐 저거. 어, 깜짝이야. 아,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가! 어머? 왜 그러는 거야? 어? 야! 정신 차려 정신! 뭐 잠깐 깜짝이야. 이씨. 왜 그러는 거지 정말?
야. 이상한 이거 진짜 이 새끼 무슨 몰카하는 건가 저거? 뭐 사람을 무섭게 쳐다보고 지랄이요. 진짜 이상한 새끼네 저거. 이 새끼 뭐 하는 거야 지금? 응? 몰카요? 아니 뭐 더위 먹은 거야? 뭐요? 응? 야! 야! 더위를 먹었나 이 새끼가. 몰카인가 이거 뭐야? 이 쌍놈의 새끼야! 어머? 우성이다! 왜 이러는 거야? <laughs> 이 새끼 놀랬잖아. 진짜 더위 먹었는지.
뭐야 이거? 아 차가워! 아!
미쳤나봐. 야 깜짝 놀랬잖아 이 새끼야. 이러고 쳐다보는데 무슨 귀신 들린 놈이네.
근데 이거 어디 가서 몰카고 눈치챘어?
아니 씨암마 몰카 아니면 네가 귀신 나가서 멍 나갔으면 이 새끼야 얼음 갖다 뿌려야지. 정신 차리라고.
나 다 젖었어. 뭐야 이제 무슨 소리인가 했네.
그런지 뭐 이 새끼야?
무슨 소리 막 달그락달그락 거리길래.
근데 내가 이걸 왜 해야 되는데? 이걸 왜 해야 되는데?
한번 하자. 아니 시원하게 한번 하자.
가다 말고.
한번 하자. 카메라 저기 있어. 카메라.
어디?
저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됐지?
아, 저 준비하고 마음의 준비하고 잠깐만. 어떻게 할 거야? 이렇게 얼굴로 뿌릴 거야? 위에서 뿌릴 거야?
얼굴에다 뿌릴 거요.
알았어, 자.
<laughs>
준비할게. 자.
죽겠다 이거.
자.
아.
자.
<laughs> 이런 쾌감을 주다니 한여름밤에 나에게.
자, 엄마가 하나 둘 셋 하고서 해.
야! 알았어.
나 눈 감고 있을게.
알았어. 하나, 둘, 셋. 여름이다!
꽃처럼 곱던 얼굴 어머님 얼굴 자식 걱정 한평생에 가슴 조이다. 주름이 타지셨네. 피눈물 나는 영광의 아득한 길을 이끌어주신 어머님 은혜 무엇으로 갚으리. 어머님의 영광된 길에 하늘도 사무치네. 달처럼 곱던 얼굴 어머님 얼굴 자식 위에 한평생을 애태우시다. 이제는 늙으셨네. 비바람 치는 험한 길 다시 받기를 이끌어주신 어머님 사랑 어이하면 갚으리. 어머님의 영광된 길에 내 아들이 사무치네.